일단은 왜 이렇게 빠지게 되는지, 그러니까 그걸 벗어나지 못하고 종속된 것처럼 자꾸 끌려다니는지 느낌은 분명히 있을 것 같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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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아닌 건 알지만 이별하기 싫은 느낌이라 될까? 그런 느낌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왜 자꾸 이렇게 끌려가게 되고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음.
종속, 복종?
음.
뭐라 이렇게 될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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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 그래도 제가 그거 말씀드리려고 했는데요. 실은 누구나 이렇게 나르시시스트와 관계를 한번 갖게 되면요, 그 관계에서 빠져나가는 걸 어려워하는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이유는 실은 나르들이 굉장히 상대를 굉장히 능숙하게 조종하고 이 관계 안에 이제 벗어나지 않도록 뭐 가스라이팅, 어 제가 책에서도 언급하는 뭐 love bombing, 뭐 breadcrumbing, 하여튼 이런 여러 가지 어 뭐 미끼 던지기 이런 걸로 여러 상대방의 관계에서 벗어나지 못하게끔 굉장히 조종을 잘하는 이 나르의 특성도 있지만 실은 이제 나르의 특성이 아닌 그 관계 자체에 머물러 있는 상대의 특성을 생각을 하자면 유독 다른 사람들보다도 더 나르들과 더 자주 관계를 맺게 되고 유독 더 그 관계에서 빠져나가기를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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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있는데 이제 그런 경우에는 실은 그러니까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이 관계가 이렇게 건강하지 않은 양상으로 가는 거는 나르의 요소예요.
음,
근데 이 어쨌든 이 관계가 유지가 되는 거에 있어서 이 관계 안에 더 머물러 있게 되는 거는 실은 상대의 어떤 요소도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음, 아, 네네네네.
예. 이 오해 소지가 없어야, 예. 근데 이제 그 건강하지 않은 요소 중에 이제 몇 가지 중에 이제 첫 번째는 실은 어, 저한테 배우자, 이게 나르 배우자 때문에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음, 음,
근데 상담은 나르 배우자와 이제 나르 시, 시댁 식구로 <laughs> 상담을 오시거나 아니면 반대로 뭐 나르 부인이나 뭐 나르 뭐 처가로 상담을 받으시지만 거슬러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본인 원가족의 나르가 그런 분들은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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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부모, 부모 뭐 한 명, 부모 둘 다 다. 근데 우리가 부모 중에 나르가 있으면 성인이 되어서 나르랑 굉장히 가까운 관계를 맺을 가능성이 높다고 얘기를 드리거든요.
아,
근데 그 이유가 부모가 나르이면 자녀 입장에서는 아주 어렸을 때부터 그 부모의 눈치를 살피고 그 부모를 기분 좋게 하고 거슬리지 않게 하고 그 서플라이 역할을 하는 거가 거의 평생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음, 음, 음,
이 생존해야 되니까.
음,
내가 태어났는데 우리 부모가 나르야. 그러면 집에서 내가 생존하려면 그 부모한테 맞춰야 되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그 역할이 굉장히 몸에 익숙하게 배어 있는 거예요. 그 나르를 상대하고 대하고.
음,
그래서 이 상대방을 이렇게 서플라이 역할을 하는 게 습관화되다 보니까 어 그게 건강하지가 않더라도 익숙하니까 실은 이- 이건 무의식적인 요소, 무의식적으로 편한 느낌이 들 수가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어, 그 역할을 또 다시 성인이 돼서 능숙하게 반복할 수 있는 어떤 그 나르적인 특성이 강한 사람이랑 관계를 맺고 그 관계를 유지하는 그런 어떤 정신과적으로 무의식적인 측면으로도 설명을 드리고요.
음, 음.
이, 이해가 잘 가시겠어요? 조금 어, 예.
네. 왜냐면은 제가 그런 상황에서 되게 편안함을 느끼거든요.
아.
그래서 아, 왜냐면 아, 저 같은 경우는 어, 어릴 때 이제 부모님하고 약간 떨어져서 살아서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았었고 그래서 그게 이제 나중에 와서 지금은 조금 이제 시끌벅적하고 이렇게 이렇게 뭔가 이렇게 반응 어, 자극을 주는 어떤 이러한 상황이 됐을 때 관계적인 면에서 치고받고 치고받고 요 요게 잘 될 때 여기서 좀 더 좋은 느낌을 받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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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저 같은 경우는.
예, 예,
근데 그게 뭐 나쁘든 좋든 그건 나한테 중요하지 않다.
예.
그냥 이 관계에 있어서 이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요거 자체가 그냥 좋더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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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그래서 이게 뭐 나르든 나르가 아니든 간에 <laughs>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다 보니까 어, 한편으로는 세상에 나쁜 사람이 어디 있어?
예, 예,
어, 이런 느낌으로 이제 쭉 가게 되던, 되는데 이게 서플라이 입장에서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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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래서 이게 왜 잘못됐지? 그러니까 인지 자체가 잘못됐다라는 인지 자체가 저는 없었던 것 같고 그래서 잘못됐다면 어떤 부분이 정확하게 잘못됐는지를 오늘 듣고 싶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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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러니까 제가 이야기는 써니, 써니지님께서 어렸을 때는 좀 혼자 약간 혼자 시간을 보내는 이렇게 많은 어떤 예를 들어서 조금 막 관심이나 막 이런 거가 좀 조금 부족한 조금 혼자 있는 시간이 많으셨다는 얘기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성인이 돼서 이렇게 굉장히 약간 감정적인 교류가 이렇게 팡팡팡팡 이게 뭔가 이렇게 자극적인 게 많은 그런 관계를 선호하신다는 말씀이세요.
음, 음, 부족했죠. 네네. 음, 그런 것 같아요.
아, 예, 예, 예.
네네네네.
예. 오, 되게, 되게, 되게 중요한 얘기를 하셨는데, 어, 그러니까 제가 앞서 얘기 드린 얘기는 이렇게 왜 비슷한 그런 환경에서 또 비슷한 환경을 재현한다고 말씀드린 거잖아요.
음, 음,
근데 어떻게 보면 써니지님은 굉장히 반대되는 어떤 이렇게 뭔가 교류가 거의 막 조금 어떻게 보면 평균보다 부재했던 상황에서 교류가 굉장히 활발하게 되는 그런 관계를 선호하신다는 얘기인데, 그게 실은 반, 반대인 것처럼 보이지만 뿌리는 같을 수 있어요.
음, 음, 음,
왜 뿌리가 같을 수 있냐면 나는 관계가 부재한 데 있어서 실은 굉장한 강렬한 자극을 받는 거를 어떤 욕구가 형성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성인이 돼서 그 강렬한 욕구를 주는 게 예를 들어 건강한 관계 안에서의 어떤 강렬한 자극을 주는 거다.
음, 음.
그러면 괜찮은데 많은 경우에는 강렬한 자극은 자극이죠. 되게 자극적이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예. 그러니까 그게 굉장한 강렬한 어떤 즐거움, 아니면 강렬한 분노, 아니면 뭐 서로 강렬한 갈등, 뭐 이런 형태로도 실은 이게 자극이라고 느낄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만약 써니즈님께서 이렇게 건강한 자극이 아닌 굉장히 약간 어떤 갈등과 막 이런 강렬한 감정들이 서로 막 스파크 튀는 이런 것들을 계속 선호하신다면 실은 이거는 건강한 양상으로 발현이 되는 게 아닐 수도 있죠.
음, 음, 음,
이, 이 자극이라는 게 아주 깊이 있는 뭔가 참 이렇게 서로 깊이 있는 교류를 하고, 나도 저 사람의 감정을 굉장히 이해하고 저 사람도 나를 굉장히 포용하고, 이런 약간 좀 뭔가 이렇게, 이렇게 뭔가 깊이 있는 그런 교류의 의미에서의 자극을 얘기하시면 실은 그거는 좋은 거죠.
음,
근데 만약에 전자다, <laughs> 어, 막, 어, 나한테 막 강렬하게 화를 내고 막 와 막 소리 막 소리 지르고 화내고 막 분노 폭발하고, 근데 이게 그리고 나서 화해할 때는 막 너, 너무 사랑해, 막 내가 아까 너무 잘못했어, 내가 너무 이런 거에 어떤 연속을 만약 즐기시는 거면,
음, 음. 아, 그게 지금 그렇다는 건 아니고, 대학생 때에서 그 회사 들어갔을 때까지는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이게 반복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떤 사건이 자꾸 똑같은 사건이 자꾸 비슷한 패턴으로 일어나. 어, 이게 이상하다, 이상하다.
음, 음.
그때 한번 인지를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써니즈라는 채널을 하면서 책도 많이 보고 <laughs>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그 저 자신을 들여다보면서 지금은 그렇진 않은데 그랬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서 어, 근데 저와 비슷한 분들이 아직도 많이 계신 것 같더라고요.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똑같은 패턴을 반복하면서 이거 어떻게 빠져나가야 될지를 모르시는 분들.
네. 네, 네. 대- 그리고 대부분 모든 사람들이 그래요. 왜냐면 이 어린 시절에 내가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 나 자신을 바라보는 관점, 이 대인관계하는 양상 자체가 이 마음속에 어느 정도 틀을 형성하거든요.
음,
그리고 나서 어렸을 때 그 틀이 형성되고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하면서 이렇게 살이 붙여지는 거거든요. 그 틀에.
음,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 됐든 그 틀이 형성이 됐으면 그 틀 안에서 상대를 바라보고 나 자신을 바라보고 관계 양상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실은 이게 반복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써니즈님께서 이제 나중에 저희가 이제 개인적으로 긴 면담을 하면 제가 그 중간 과정을 하겠지만 알겠지만 그 틀이 어떤 특정 계기, 굉장히 큰 어떤 인생의 계기나 어떤 깨달음이나 어떤 뭐 체험에 의해서 실은 그 틀이 약간의 형태를 바뀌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음,
어떤 사람들은 치료를 통해서 그 틀을 이제 건강하지 않은 틀을 바꾸기도 하고요.
음, 음,
어, 그럴 때는 이제 그 반복의 고리가 어, 이제 많이 바뀌어지기도 하는데, 말씀하신 상담은 대부분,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틀을 반복하는 거고, 왜 제가 아무런 자극이, 이렇게 자극이 부족한 채로 성장을 했, 했는데 굉장히 많은 자극을 바라는 거나 아니면 어렸을 때 어떤 그 환경을 반복하는 거랑 비슷한 맥락이라고 말씀드렸던 거는, 예를 들어 써니즈님의 뭐 다 개개인마다 다르지만 써니즈, 써니즈님처럼 굉장히 자극이 조금 부족한, 뭔가 이렇게 막 관계가 교류가 부족한 어떤 환경에서 태어난 사람 중에서는 성인이 돼서도 자극을 원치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음, 음, 네네. 음, 음, 아, 음,
그러니까 사람들 교류하고 싶지 않고 스스로 고립시키고 싶고 혼자 있는 게 편하고.
음, 음,
근데 뿌리는 같아요. 뿌리는 교류가 없는 데서 오는 어떤 공허감이나 외로움이나 어떤 예를 들어 관계에 대한 불확실성이나 뭐, 뭐 여러 가지 뭐 불신이나 이런 뿌리는 같을 수 있지만 이게 재현돼서 나타나냐 아니면 아예 반대급부적으로 나는 이게 싫어, 나는 이게 있으니까 나는 이렇게 할 거야 하면서 오히려 더 과도하게 이걸 반대되는, 이게 실은 뿌리는 같은 거거든요.
음, 음, 아, 음, 음, 아, 이게 양극으로 나타날 수 있고, 음, 음.
예. 나타날 수 있어요. 맞아요.
방금 이건 개인적인 질문인데요. 아까 이제 틀이 형성이 된다고 하셨고, 그 틀이, 틀을 이제 올바른, 바른 방향으로 바꿀 수도 있고, 틀을 바꿀 수가 있잖아요.
네네네네.
근데 이 틀을 저는 발견하는, 발견하는 게 재밌어요. 내가 어떤 틀이 이렇게 있다. 그걸 발견해서 이게 어떻게 보면 믿음이 깨지는 순간이잖아요. 이 틀이 발견 딱 되는 순간.
음.
뭐라고 해야 될까? 재밌다? 틀이 깨지는 게.
음, 음.
그래서 깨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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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것도 어, 어떻게 보면 약간 집착 같은 느낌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올바른 틀이라는 게 과연 있는가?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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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는 부분에서도 좀 궁금해요.
아, 예.
네.
맞아요. 이게 실은 절대적으로 이게 옳고 이건 나쁘고 이건 정상, 비정상, 이거는 참 음, 이렇게 뭐 절대적인 기준이 있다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음,
그렇지만 어느 정도 건강한 거다 아니다라는 판단을 내릴 수 있는 게 실은 이게 내 인생에 만약 좋은 방향으로 나한테 영향을 준다면 이걸 이, 이, 이게 나한테 뭔가 행복감이라든지 아니면 즐거움이라든지 주위 사람들과의 뭐 그게 꼭 치- 예를 들어서 친구를 꼭 뭐 우리가 적극적 소극적인 성격, 외향적 내성적이 있잖아요.
음,
근데 꼭 이게 외향적인 성격이 좋은 거라고 할 수 없잖아요.
음, 음,
내성적인 성격도 얼마든지 그 예를 들어 친구가 뭐 많진 않지만 뭐 한두를 굉장히 깊이 있게 사귀는 거나, 거와 뭐 세네 명을 좀 중간 깊이로 사는 뭐가 더 좋을지 모르는 거잖아요.
음, 음, 그죠, 그죠, 그죠.
그래서 어떤 형태로든 어쨌든 그래도 나의 삶에 있어서 이게 조금 더 나를 행복하게 하고 즐겁게 하고 내 주위 사람들한테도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방향으로 가는 어떤 틀이라면 실은 건강한 건데 이 틀 자체가 나를 굉장히 괴롭히고 어, 나를 굉장히 슬프게 하고 음, 스스로에 대한 자존감도 굉장히 깎아내리고 고통을 초래하는 틀이면 실은 좋은 틀은 아닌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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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고, 그렇게 바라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비슷한 맥락에서 그 환자분들께서 저한테 많이 주시는 질문이 우울한데 너무 다 우울하지 않느냐. 이 누구나 느끼는 정상적인 감정이고 맞아요. 우울감, 불안감. 실은 우린 불안하지 않으면 죽어요. 이 <laughs> 위협, 위협에 대해서 우리가 예.
음, 음,
근데 이게 어느 시점에 치료의 어떤 범위에 들어가야 되냐. 이 우울 불안감 때문에 내 기능에 영향을 받기 시작하는 거죠. 내가 우울해서 일상생활 뭐, 뭐 학생이면 공부를 못하겠어.
음,
뭐 직장인이면 직장을 못 나가겠어.
음,
대인관계가 아니면 대인관계 이것 때문에 안 되고 사람을 피하게 되고 이 기능에 영향을 주기 시작하면서부터 실은 이건 치료의 영역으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음,
예, 예.
아, 음, 예, 음.
꼭 약간 어, 비슷한 맥락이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예, 예. 음, 음.
요 나르하고 지금 연결되어 있는 분들 어떻게 여기에서 고통스러운 어떤 그런 부분에서 빠져나올 수 있을지.
어떤 분들은 그 나르와 관계를 아예 끊을 수 있는 분들도 계세요.
음,
예. 그래서 정말 딱 인지하는 순간 이거는 개선의 여지가 없다. 그리고 정말 확 관계를 단절하고 이제 물리적으로 분리를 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렇지 못한 분들이 이제 훨씬 많으시죠. 네, 그래서 이 관계를 이제 유지할 수밖에 없을 때 이제 물리적으로 이제 그런 완, 완벽한 어떤 거, 단, 관계의 단절을 할 수 없을 때 그나마 이 관계 안에서 덜 고통스럽게 위해서 할 수 있는 몇 가지 이제 어, 대처 방법들이 있어요.
음, 네네.
그거에 이제 제가 제 책에서 조금 자세하게 이제 어, 얘기를 드리고 있고, 일단 간단하게만 몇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어, 그 나르의 공격을 개인화하지 말라고 말씀드려요. 음.
음,
근데 그, 그게 어떤 의미냐면, 어, 나르들은 굉장히 다 상대방을 비난을 많이 해요. 굉장히 모욕감을 주는 언행이나 깎아내리는 얘기나 잘못에 대한 지적이나 굉장히 이 상대방을 이제 비난을 하는데 유독. 근데 그 이유는 상대방이 진짜 어떤 문제가 있거나 잘못을 해서 비난을 하는 게 아니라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자기의 결함을 이렇게 투사하고 전가하기 때문에 늘 주위 사람들이 지적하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자기가 되게 정말 이상화해서 좋게 보는 사람과 잘 보여야 되는 사람 빼고는 대부분은 이제 지적을 하고 하는, 막 모욕을 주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근데 거기에 이제 상처를 이제 받는 거는 예를 들어 누군가가 나를, 예를 들어 나랑 같이 매일 사는 어떤 뭐 배우자라든지 뭐, 뭐 부모라든지 누가 나를 너는 못났고 이게 부족하고 넌 이것 때문에 너가 안 되는 거고 너 때문에 내가 힘들고 이 얘기를 계속 들으면 진짜 자기가 그래서 상대방이 그런다고 생각하는 거냐. 아, 내가 진짜 이렇게 내가 부족한 거, 내가 문제가 많구나 하고 이 나르가 하는 얘기들을 다 진짜 자기 얘기라고 받아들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자존감이 떨어지고 힘들고 그 비난을 들을 때마다 너무 힘든 건데, 결국 이 상대가 나르라는 걸 알고 나서 아, 이 사람이 나를 비난하는 게 이게 내가 정말 문제가 있어서 비난하는 게 아니라 자기 문제를 나한테 지금 던지는 거네 라는 인지를 정확하게 하면 실은 그 공격이 물론 들을 때 기분이 안 나쁠 순 없지만 덜 거기에 영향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막 너는 뭐, 뭐, 뭐 예를 들어서 뭐 너는 상대방 감정도 잘 공감하지도 못하고 이기적이고 너는 못됐어 라고 막 공격을 하면 이제 이미 상대가 나르라는 걸 알잖아요.
음,
그러면 아, 이게 본인이 본인 스스로에 대해서 느끼는 걸 또 나한테 저렇게 또 던, 던지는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실은 그렇게 이제 그래서 공격을 개인화하지 말라는 거예요.
<laughs> 음, 음,
그 개인화, 내, 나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그걸 항상 마음에 두고 있으면 실은 굉장히 나한테 부당하게 비난하는 사람의 그 공격이 조금은 무력화, 무력해지는 그런 것들 경험하실 수 있으시고요.
음, 음, 음.
혹시 회색돌 기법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어, 근데 책이 나오더라고요.
아, <laughs> 네, 책을 보셨으니까.
<laughs> 네.
네네, 맞아요. 어, 이 책 이전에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없어요.
아, 네네.
네네.
네. 이 용어는 아마 이천십 년대 초반에 어떤, 어떤, 예, 그 어떤 분에 의해서 만들어진 이제 용어인데, 이제 그래서 영어로는 Gray Rock Method라고 하는 건데, 나르들은 상대방이 감정 표현을 되게 풍부하게 하는 사람들을 굉장히 좋아해요.
음, 음, 음,
근데 그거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아까 얘기 드렸던 이제 서플라이라는 단어의 뜻이 뭐냐면 외부에서 나한테 찬사와 칭찬과 어, 너 너무, 너 너무 괜찮아, 너무 좋은 사람이야, 이거를 외부에서 공급해주는 외부 공급원을 우리가 서플라이라고 부르는 건데, 그 이유는 왜 그러냐면 제가 아까 얘기 드렸듯이 나르들은 안에서 이 자존감이 낮고 정체성이 낮다 보니까 스스로가 괜찮은 사람이라는 거를 스스로 그런 감정을 잘 못 만들어요.
음, 음,
그래서 다른 사람의 찬사가 있어야 돼요.
음, 음,
다른 사람들의 자기를 좋게 평가해 주는 거.
음, 아,
스스로를 못 만들기 때문에. 그래서 서플라이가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 굉장히 나르시시스틱한 사람들이 굉장히 감정 표현을 풍부하게 하는 사람들 좋아해요. 왜냐면 자기가 뭔가를 하면 어, 너무 잘했다, 막, 어, 너무 멋있으세요, 막 상사님 짱, 뭐 하여튼 그런 표현을 하는 사람들을 좋아하고, 그래서 그런 감정이 풍부한 사람들이 옆에 막 두려고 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감정이 풍부할수록 나르들이 나를 굉장히 가까이 두려고 막 갖은 조종과 응원을 할 수 있다는 거고, 또 한 가지는 어, 나르들은 왜 상대방이 되게 부정적으로 막 감정적인 표현을 하면 되게 우월감을 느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상대방이 막 화를 낸다거나 막 운다거나 막 슬퍼한다거나 그런 모습을 보면 왜 우월감?
음,
본인이 원래는 정서 조절이 잘 안 되는 부류거든요. 그러니까 이 본인 내면의 정, 정서가 컨트롤하기가 너무 힘든 사람들이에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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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자기가 그걸 알아요.
음,
근데 본인보다 더 예, 감정 표현을 막 막 하는 사람이 보면, 아, 뭐 자기가 더, 난 더 쿨해, 나는 너보다 더 안정적이야 하시는 그런 느낌을 갖는 경우가 많아요.
잘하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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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그래서 이 미끼 던지기라는 것도 있거든요. 나르들이 일부러 상대방을 굉장히 자극하는 말들을 많이 해요. 약간 공격하는 얘기들을 일부러 감정을 막 동요하도록.
음, 음,
어, 그래서 그런 측면도 있고, 또 굉장히 본인이 이제 나, 나르 중에서도 유형이 실은 몇 가지가 있고, 오늘 우리 그 얘기는 하진 않았지만 특히 나르 중에서도 취약한 나르라고 하는 부류는 어, 좀 피해자 코스프레를 잘하는 부류거든요.
음, 아, 음,
예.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상대방을 이 엄청 화나게 할 때까지 막 자극을 계속했어요. 그래서 상대방이 이제 못 참고 폭발했어요.
음,
그래서 막 공격을 했어요, 나르를. 그러면 나르가 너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함부로 대할 수 있어?
음,
난 이렇게 어떻게 나 이렇게 막 대할 수 있어? 나 지금 너무 상처받았어. 뭐 이렇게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기가 좋잖아요.
음,
그래서 이 많은 이유들 때문에 어, 되게 감정이 풍부한 사람을 옆에 이제 두려고 해요. 그래서 나르로부터 이런 역할들을 요구를 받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음,
감정적인 반응을 하지 않아야 돼요. 그래서 회색돌이라고 하는 거예요. 암, <laughs> 네, 아무리 뭐 던지고 뭐 보고 뭐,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봐도 전혀 이렇게 아무것도 <laughs> 보이지 않는 어떤 회색 돌.
음, 그냥 반응하지 않는,
왜냐면 나르들은 자기의 어떤 과대한 모습을 비춰주는 그런 상대방을 원하거든요. 근데 돌은 뭐 아무것도 비춰지지도 않잖아요. 빛도 비춰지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 이제 돌이 돼야 된다. 그래서 이제 회색돌 기법이라는 거를 사용하고, 실제로 제, 제 주위에 이제 이미 유튜브 보고 또 제 지인들도 그렇고 환자분들도 그렇고 이 회색돌 기법을 쓰면서 굉장히 효과를 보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굉장히 간단한 것 같지만, 그래서 약간 그런 거랑 좀 비슷한 맥락이잖아요.
음,
좀 약간 동물들이 맹수 공격 안 받으려고 이렇게 죽은 척하는 거, <laughs> 이렇게 죽어있는 척하면 이제 뭐 이렇게 뭐 죽어있고 썩어 있으니까 뭐 아, 안 먹잖아요.
아, 음, 음,
비슷한 맥락인데, 어, 그러니까 배경에 이제 나르가 더 이상 나를 이렇게 좀 관심 받게 되도록 그때까지 배경에 묻혀 있는 건데, 실은 솔직히 맹수 앞에서 죽은 척하는 게 쉽지 않잖아요.
음, 그렇죠.
<laughs> 얼마나 무섭겠어요? 마찬가지예요. 이 회색돌 기법을 처음 썼을 때 굉장히 나르들이 처음에는 더 격하게 반응할 수 있어요. 막 감정이 나한테 굉장히 감정적으로 막 반응하던 사람이 이렇게 이런 게 있으면 막, 야, 너 왜 그래?
음, 그렇겠죠.
어, 뭐가 문제야? 뭐, 뭐가 불만이야?
음,
아니면 뭐, 뭐 더 잘해준다거나 막 화내거나 이럴 수 있는데, 그거를 감내하고 그냥 회색돌처럼 내가 할 일만 묵묵하게 하고 그 기간을 어느 정도 감수하면 정말 서서히 상대 나르가 어, 나에 대한 관심이 서서히 좀 멀어지는 거를 경험하시는 분들이 실제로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런 회색돌 기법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음, 아, 네네.
어, 마지막으로 우리가 물리적인 거리를 둘 수 없으면 정신적인 거리를 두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정신적인 거리두기가 결국은 내가 되게 우리가 왜 갖고 있는 그런 깊이 있는 생각, 뭐 감정, 막 느낌, 어, 내가 굉장히 인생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나의 뭐 포부, 막 여러 가지 중요한 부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우리는 가까운 사람들이랑 나누길 원하잖아요. 내가 앞으로 이런 뭐 이런 걸 그리고 있고 나는 이런 생각을 갖고 있고. 근데 실은 나르가 굉장히 가까운 사람인 경우에는 이제 그런 거를 나누지 말라고 얘기를 드려요.
음,
왜냐면 나르들은 상대방을 교감하는 대상으로 보지 않아요. 네. 어, 그래서 이, 이 상대방을 왜 필요로 하냐? 자기의 자존감을 올리는 수단으로 보는 경우가 많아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이 관계 안에서 언제든지 자기가 우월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을 호시탐탐 노리거든요. 그래서 어, 상, 이 대, 예를 들어 두 사람의 대화 안에서 상, 자기 자신을 치켜세우기 위해서 이게 상대방을 깎아내리는 얘기, 뭔가 공격하는 얘기, 폄하하는 얘기를 굉장히 잘해요.
음, 음,
근데 우리가 이제 이 다 이렇게 취약한 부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취약한 부분이 꼭 나쁜 거는 아니에요.
음,
예를 들어서 내가 어, 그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을 뭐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거나 다른 사람을 위해서 희생하거나 뭐 배려하거나 나한테 의지할 수 있게 하거나 이런 이런 나의 소중한 부분들도 실은 굉장히 나한테는 취약한 부분이잖아요. 내 자신을 이렇게 내보이니까. 근데 항상 뭔가 자기가 우월하려고 상대방한테 뭔가를 내가 깎아내릴 게 없까 보는 사람한테 이런 나의 정말 취약하고 소중한 부분들을 드러냈을 때 상대방의 어떤 공격이 들어오면 실은 상처가 한 다섯 배, 열 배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나르와의 어떤 관계에 있어서는 그런 어떤 나의 어떤 중요한 것들은 이제 드러내지 않은 어떤 정신적인 거리두기를 하는 게 나 자신을 이제 상처에서 보호할 수 있다는 어떤 방법으로 말씀을 많이 드려요.
음.
음.